캠핑 타프를 찾고 계신가요? 캠프빌리지 블랙코팅 방수 렉타타프 T one 폴대 포함 풀세트는 캠핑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타프는 블랙코팅과 피유 코팅으로 강력한 햇빛 차단력을 자랑하며 삼백십 엑스 삼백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소규모 가족이나 커플 캠핑에 안성맞춤입니다. 내수압 사천 밀리미터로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가볍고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. 또한 모던한 베이지 컬러는 감성 캠핑 사진을 찍기에 완벽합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튼튼한 폴대까지 포함된 풀세트로 캠핑장에서 주목받는 인싸템이 될 것입니다. 햇빛 차단력 최고, 타프 밑만 들어가면 여기가 시베리아 라는 긍정적인 후기도 많아 이 제품을 선택하면 후회 없는 캠핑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